죽었습니다.
잠깐 너무 아픈데.
때는 바야흐로 ladder 오픈 2주차, 조던링을 모으기 위해 수금하러 다닌 지 일주일차. 어느덧 소환에 필요한 조던링이 모두 모이고 우버help 안내를 하고
우버 신청 관련 안내 먼저 드릴게요. 배틀태그로 친구 추가를 먼저 해주신 다음
디아블로 소환에 성공했습니다.
뚱뚱뚱뚱뚱 경량! 자, 6단계 디아블로가 성역을 침공했습니다. 우버 으뜸득하세요.
이때는 몰랐습니다.
와, 나 죽었어. <laughs> 왜 이렇게 약해요? 아, 또 죽었어! 아, 잠깐 너무 아픈데, 잠깐 너무 아픈데. <gasps> 그 신청 나한테 한 거 취소하지 마. 내가 할 수 있어. 취소하지 마. 할 수 있어.
끝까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내가 약한데 형님이 왜 죄송해.
실패를 교훈 삼아 꺾이지 않는 마음으로 계속해서 싸웠고
머리를 찍어. 그 다음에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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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래, 중꺾마, 중꺾마 잡았어! 딱! 된다 그랬지 내가.
그렇게 승리할 수 있었습니다. 타인을 위해 자신의 것을 내어놓을 수 있는 많은 분들 덕분에 무사히 우버 소환을 마칠 수 있었습니다. 감사합니다.